12시간짜리 이코노미 비행을 버티는 게 단순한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진짜 차이는 비행기를 보기 전 아주 사소한 선택들에서 이미 결정됩니다. 어떤 좌석을 고르느냐, 마실 물을 건너뛰었는지, 챙기지 않은 작은 간식이 있는지, 단 하나만 잘못 선택해도 마지막 몇 시간은 해발 1만 미터에서 끝없이 늘어지는 마라톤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편안하고 또렷한 상태로 착륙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몸이 뒤틀리고 dehydrated 상태로 비행기에서 비틀거리며 내리는 걸까요? 오늘은 장거리 이코노미를 고통이 아닌 견딜 만한 경험으로 바꾸는 14가지 핵심 전략을 공개합니다. 현실적인 정보, 조용히 적용되는 규칙들, 그리고 다음 비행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실전 팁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야 하는 이유는 많은 여행객이 반복해서 저지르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끝에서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긴 비행에서 첫 번째로 결정해야 할 것은 좌석입니다. 도하 공항에서 밤 11시 40분 졸린 승객들이 줄을 서 있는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똑같은 운임을 낸 두 승객 중 한 명은 미리 날개 앞쪽에 창가 좌석을 골랐고 다른 한 명은 시스템이 자동 배정한 갤리 옆 중간 좌석을 받았습니다. 10시간 후 한 사람은 목이 편안한 상태로 일출을 바라보며 깨어났고 다른 사람은 카트 소리와 화장실 문 닫히는 소리에 밤새 뒤척였습니다. 대부분의 승객은 좌석 위치가 이 정도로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소음, 빛, 팔 공간, 심지어 난기류 느낌까지 좌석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비행 중 평균 소음은 약 85데시벨이지만 갤리나 화장실 근처는 갑작스러운 소음이 훨씬 크게 들립니다. 창가는 빛 조절이 용이하고 날개 위는 항공기 중심부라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반면 뒤쪽은 흔들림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키가 크다면 일부 좌석 아래 설치된 기내 장비 때문에 발 공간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도 알아야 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항공권을 구매하기 전에 기종을 확인하고 좌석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에서 해당 기체의 좌석 리뷰를 미리 체크하세요. 장거리에서 잠을 잘 생각이라면 창가를, 자주 움직여야 한다면 통로 쪽을 선택하세요. 마지막 줄과 제한 리클라이닝 좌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쪽으로 이동하는 야간 비행이라면 일출 반대편 좌석을 선택해 빛 노출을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좌석 선택이 끝났다면 이제 다음 단계는 짐을 어떻게 챙기고 무엇을 발밑에 두느냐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는 좌석에 앉는 순간 불편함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비행 전에 어떤 물건을 어디에 넣었는지가 앞으로 10시간의 편안함을 결정합니다. 많은 승객은 기내용 가방을 과하게 채우고 가장 필요한 물건을 전부 위쪽 선반에 넣어버립니다. 하지만 장거리에서 진짜 중요한 건 발밑에 둘 작은 가방입니다. 여기에 앞으로 몇 시간 동안 바로 꺼내 쓸 것들을 넣어두어야 합니다. TSA 액체 규정 때문에 모든 액체류는 100ml 이하 용기에 담아 투명 파우치에 넣어야 하죠. 이 파우치는 가방 깊숙이 넣지 말고 바로 꺼낼 수 있는 위치에 두어야 합니다. 보안 검색 때 가방을 전부 뒤집는 순간부터 스트레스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발밑 가방에는 칫솔, 얼굴 닦는 물티슈, 립밤 같은 기본 위생용품과 휴대폰 충전기, 보조 배터리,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같은 기내 필수품을 구분해서 담아두면 됩니다. 작은 파우치로 분리해 놓으면 찾기도 쉽고 다시 넣기도 빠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탑승 그룹이 늦으면 항공사가 기내용 가방을 강제로 문 앞에서 붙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보딩이 거의 끝났을 때 선반이 부족하면 직원이 경고 없이 가방에 게이트 체크 태그를 붙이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때 중요한 약, 귀중품, 노트북을 큰 가방에 넣어 두었다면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물건은 반드시 발밑 가방에 넣어 두어야 합니다. 이제 다음 실수는 많은 승객이 무심코 반복하는 행동입니다. 바로 장거리 비행에서 어떤 옷을 입느냐인데 이 작은 선택 하나가 순환 장애와 피로감에 크게 영향을 줍니다. 비행기 좌석에 딱딱한 청바지나 꽉 끼는 신발을 신고 앉는 순간 3시간이 지나면 무릎은 뻐근하고 허리는 답답하고 발목은 부어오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는 몸을 조이지 않으면서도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옷을 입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내 온도는 보통 20도 전후지만 문 근처나 환기구 아래에 앉으면 체감 온도가 크게 떨어지거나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겹겹이 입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가벼운 후드나 카디건, 통풍이 잘 되는 면 소재 상의, 그리고 조임이 없는 하의가 좋습니다. 순환 문제를 막기 위해서 압박 양말을 착용하면 장거리 비행에서 다리 붓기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편안한 옷차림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비행 중 가장 많은 승객이 착각하는 부분인 수분 관리로 넘어가야 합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입술이 갈라지고 머리가 아프고 눈이 따가워지는 이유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거의 사막 수준의 건조한 기내 환경 때문입니다.
비행기 내부 습도는 10에서 20%로 사하라 사막보다 낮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공기에서는 몸에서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기 때문에 잠깐만 방심해도 금방 탈수 증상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은 물 좀 더 마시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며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거나 아예 별로 마시지 않고 넘겨버립니다. 진짜 수분 관리의 핵심은 얼마나가 아니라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더 자주 화장실을 가는 것 말고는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1시간에 한 컵 정도 꾸준히 조금씩 마시는 것입니다. 알코올과 카페인은 탈수를 더 악화시키기 때문에 장거리 비행에서는 피하거나 최소한으로 줄여야 합니다. 대신 허브티나 전해질 음료를 적당히 섞어 마시면 수분 흡수가 훨씬 효율적입니다. 이제 음식 이야기를 해봅시다. 기내식은 종종 매우 짜고 맛을 강화하기 위해 평소보다 높은 나트륨을 사용합니다. 이는 입이 마르고 몸이 부어오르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장거리 비행에서는 직접 간단한 간식을 준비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견과류, 단백질 바, 통곡물 크래커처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음식이 가장 좋습니다. 단순당이 많은 과자는 일시적으로 에너지 상승을 주지만 곧바로 피로감을 불러옵니다. 조금 달콤한 것이 필요하다면 초콜릿보다는 다크 초콜릿 같은 천천히 녹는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을 챙길 때는 냄새가 강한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비행기 안은 좁은 공간이고 냄새가 금방 퍼지기 때문에 다른 승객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간식은 반드시 발밑 가방이나 앞 좌석 포켓에 넣어 바로 꺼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매번 선반을 열기 위해 일어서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번거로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비행 중 가장 중요한 움직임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많은 승객은 안전벨트 표시등이 꺼져도 제자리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다리 혈류가 크게 떨어지고 붓기와 통증, 심하면 혈전까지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45에서 60분에 한 번씩 가볍게 일어나 통로를 따라 천천히 걸어주는 것입니다. 일어나기 힘든 상황이라면 발목 돌리기, 무릎 들어 올리기처럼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몸의 순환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면 다리 붓기와 피로가 크게 줄지만 장거리 비행에서 또 하나의 핵심 생존 스킬은 바로 잠을 어떻게 자느냐입니다.
많은 승객이 기내 조명이 어두워지면 자연스럽게 잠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옆자리 독서 등, 화면 불빛, 뒤쪽 아기 울음소리, 귓가에 울리는 엔진음까지 모든 요소가 잠을 방해합니다. 이 때문에 이코노미 좌석에서 제대로 자려면 환경을 직접 만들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자신의 목을 지지해줄 좋은 목베개입니다. 메모리폼 목베개는 고개가 앞으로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공기주입식 목베개는 공간을 적게 차지해 짐 관리에 좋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장시간 사용해도 목이 꺾이지 않는 형태를 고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빛 차단이 핵심입니다. 아주 약한 빛도 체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에 완전 차단형 아이 마스크가 큰 도움이 됩니다. 소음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부분 항공기의 평균 소음은 약 85데시벨로 도시교통 소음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여기에 카트 소리, 대화 소리, 아이 울음이 더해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뇌가 자극을 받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나 귀마개는 이런 소리를 절반 이상 줄여주며 더 깊은 휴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심지어 백색 소음이나 잔잔한 음악을 틀면 주변 환경을 더 자연스럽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도 변화에 대비해 가벼운 담요나 큰 스카프를 챙기는 것도 좋습니다. 기내 온도는 자주 변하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재킷보다 가볍게 겹쳐 입고 필요할 때 덮을 수 있는 옷이 더 효율적입니다. 잠자기 전에는 좌석 각도도 미리 조정해두고 안전벨트는 담요 위로 채워두면 승무원이 점검할 때 깨우지 않게 됩니다. 다음으로 장거리에서 많은 승객이 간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기내 엔터테인먼트 준비입니다. 화면이 고장 나거나 콘텐츠가 형편없을 때 또는 와이파이가 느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지루함이 극도로 커집니다. 이 문제는 비행 전에 미리 영화, 음악, 팟캐스트, 전자책 등을 다운로드해두면 완전히 해결됩니다. 특히 와이파이는 비싸고 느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개인 콘텐츠를 준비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또한 보조 배터리와 충전 케이블은 꼭 직접 챙겨야 합니다. 모든 좌석에 전원이 있는 것은 아니고 일부 USB 포트는 스마트폰 충전조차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아이와 함께 여행한다면 아이가 좋아하는 콘텐츠를 미리 다운로드 해두고 작은 이어폰까지 챙기는 것이 필수입니다. 기내 엔터테인먼트 준비까지 갖춰졌다면 이제 다음으로 중요한 문제는 비행 중 계속해서 쌓이는 소음과 정신적 피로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많은 승객이 장거리 비행을 할 때 기내 소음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 소음이 피로감, 스트레스, 두통을 만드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비행기 내부는 평균적으로 약 85데시벨 정도의 지속적인 소음이 이어지는데 이는 도심 교통 소음 수준과 거의 동일합니다. 여기에 식사 카트 소리, 승객들의 대화, 아이 울음, 좌석 조작음까지 더해지면 뇌는 쉬지 못하고 계속 자극을 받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두 단계로 진행하는 소음 방어 전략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입니다. 좋은 헤드폰 하나만으로도 주변의 지속적 소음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고 잔잔한 음악이나 백색 소음을 틀어두면 정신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귀마개입니다. 헤드폰을 오래 착용하기 불편한 상황이나 잠을 잘 때는 귀마개가 더 실용적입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소음, 예를 들어 트레이 테이블 떨어지는 소리나 주변 승객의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여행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번갈아 사용하며 비행 전체의 소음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다음으로 챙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피부와 입술 관리입니다. 대부분의 승객은 장거리 비행 중 피부가 왜 갑자기 건조해지고 갈라지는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기내는 습도가 사막보다 낮기 때문에 피부에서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는 환경입니다. 이 때문에 피부는 당기고 입술은 쉽게 갈라지며 무엇보다 얼굴이 푸석해 보이기 쉽습니다. 이 문제를 예방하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반드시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100ml 이하의 작은 보습 크림을 준비해 비행 중 두세 번 가볍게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입술은 시어버터나 천연 오일이 함유된 립밤을 발라 보호해야 하며 향이 강하거나 달콤한 립밤은 오히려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내 화장실에서 자주 손을 씻게 되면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므로 작은 핸드크림 하나는 필수입니다. 가벼운 미스트도 도움이 되지만 주변 승객을 불편하게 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사용하는 것이 예의입니다. 피부 관리만큼 중요한 것이 내부 수분 유지입니다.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은 피부와 전체 컨디션을 동시에 지켜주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과자나 짭짤한 기내식으로 인해 더 쉽게 탈수될 수 있기 때문에 물과 함께 전해질 보충제를 섞어 마시면 흡수율이 더욱 좋아집니다. 이제 여행자가 장거리 비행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인 시차 적응 문제로 넘어갑니다. 시차는 단순히 잠이 뒤틀리는 것이 아니라 도착 후 며칠 동안 집중력 저하, 피로, 허약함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신체 리듬 붕괴 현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차 적응이 도착 후에 시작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시차 관리의 절반은 비행기 안에서 이미 결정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비행 중반부터 행동 패턴을 목적지 시간대에 맞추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동쪽으로 이동한다면 일찍 자고 일찍 깨는 리듬을 만들고 서쪽으로 이동한다면 늦게 자고 늦게 깨는 패턴을 조정해야 합니다. 또한 도착 시간에 맞춰 식사 시간을 비슷하게 조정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정신적 시간 감각을 가장 빠르게 바꾸는 방법은 비행기 탑승 순간 휴대폰 시계를 목적지 시간으로 맞추는 것입니다. 단순한 행동 같지만 뇌는 시간 변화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적응을 시작합니다. 여기에 수분 공급은 필수입니다. 탈수는 피로감을 더 크게 만들고 시차 증상을 악화시키며 면역력까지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가벼운 간식을 챙기고 도착 직전에는 무거운 탄수화물보다 단백질 위주의 음식으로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차 적응을 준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비행 내내 당신의 작은 선택들이 여행 전체의 컨디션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많은 승객이 이코노미에서는 편안함을 기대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포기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전략 하나가 몸의 피로, 스트레스, 그리고 비행 경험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장거리 비행을 모험처럼 느끼게 만드는 이유는 대부분 정보 부족과 준비 부족에서 오기 때문에 적절한 전략을 알고 있으면 이코노미에서도 충분히 부드럽고 편안한 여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장거리 비행에서 의외로 큰 차이를 만드는 항공사의 무료 제공품과 숨겨진 서비스에 대해 알아봅시다. 대부분의 승객은 자신이 받은 물건이 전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항공사에는 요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조용한 혜택들이 존재합니다. 추가 담요, 여분의 베개, 물병, 때로는 간단한 어메니티 키트까지 준비되어 있지만 요청하지 않으면 제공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타이밍과 말투입니다. 승무원이 식사 서비스나 통로 정리를 하고 있을 때 부탁하면 바쁘기 때문에 부드러운 응답을 얻기 어렵지만 비교적 조용한 시간대나 승무원이 통로를 여유롭게 지나갈 때 정중하게 부탁하면 놀랄 만큼 쉽게 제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장거리 야간 비행에서는 일부 노선에서만 제공되는 물품들이 있습니다. 어떤 항공사는 슬리퍼, 양치 세트, 안대, 귀마개 등을 이코노미 승객에게도 제공하기도 합니다.
여행 경험이 많은 승객들은 이 혜택들을 잘 알고 있고 적절한 순간에 요청하여 이코노미 공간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냅니다. 간단한 요청 하나로 비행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승객이 많은 것이 오히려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바로 기내에서의 위생 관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장실이나 좌석 팔걸이가 가장 더러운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검사 결과 트레이 테이블에는 화장실보다 8배 이상의 세균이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승객이 음식을 먹고 물건을 올리고 심지어 지저분한 손으로 화면 앞에서 오랜 시간 머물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매우 쉽습니다. 따라서 비행기 좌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작은 소독 티슈로 테이블, 벨트 버클, 팔걸이, 화장실 문고리 등 자주 접촉하는 부분을 간단히 닦는 것입니다. 비행기 화장실도 세균이 많은 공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손으로 문고리나 수도꼭지를 직접 만지지 않도록 페이퍼 타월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맨발이나 양말만 신고 화장실을 가는 승객이 의외로 많지만 이는 건강 면에서 절대 권장되지 않습니다. 작은 슬리퍼나 발등을 감싸는 가벼운 신발을 준비해두면 이러한 문제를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이동에서 시간을 더 빨리, 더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마지막 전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시간을 쪼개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가장 큰 고통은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느낌입니다. 시계를 계속 보면 비행 시간이 끝없이 늘어지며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비행 전체를 하나의 긴 시간으로 생각하지 말고 여러 개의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 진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식사 시간, 영화 한 편, 가벼운 산책, 팟캐스트 듣기, 잠깐의 낮잠처럼 일정한 순서를 만들면 시간이 훨씬 빨리 지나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비행 중간중간 지금 어디쯤 날고 있는지 확인하거나 지도를 보며 다음 구간을 스스로 작은 목표로 설정하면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행 중간에 작은 초콜릿이나 작은 간식을 보상으로 남겨두었다가 특정 시간에 먹으며 비행을 쪼개는 전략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방법들은 비행이 끝없이 이어지는 압박감을 줄이고 도착했을 때 정신적으로 훨씬 가벼운 상태가 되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당신은 14가지 장거리 생존 전략을 손에 넣었습니다.
좌석 선택부터 짐 구성, 수분 유지, 음식 관리, 수면 환경 조성, 시차 적응, 위생 관리, 그리고 정신적 안정까지 이 모든 작은 선택들이 모여 이코노미 비행 경험을 완전히 다른 수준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편안함은 운이 아니라 준비라는 점입니다. 이 전략들을 기억한다면 다음 장거리 비행에서 훨씬 더 맑고 가볍게 목적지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신은 장거리 비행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